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월요일 아침입니다. 2월 5일 어제 일요일이 입춘이었습니다. 입춘. 아직 본격적으로 봄이 시작되려면 경칩은 지나야죠. 그래서 땅이, 하지만 입춘부터는 땅이 조금씩 녹는, 그러니까 생기가 살아오는, 생기가 돌아오는 계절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증시 FOMC에서 파월 의장이 디스인플레이션 발언을 하면서 급등을 시켰는데 금요일 고용지표 big big surprise, 시장을 아주 놀라게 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고용지표 이렇게 강한데 내 주식 팔아야 할까? 어떻게 할까요? 예, 방송에서 확인하시죠. 금요일 미국 고용지표의 초강세, 초초초 강세죠. 1월 한 달 동안 매수했거나 가지고 있는 주식, 그렇다면 내 보유주식 다시 매도해야 할까? 걱정됩니다. 그렇다면 이에 대한 결론을 얻기 위해서는 고용지표, 여러 가지 내용들 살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먼저 시장을 가장 놀라게 했던 것, NFP, Non-Farm Payroll이죠. 비농업 분야에서 얼마나 12월 한 달 동안, 1월 한 달 동안 일자리가 늘어났느냐. 보시는 그림 맨 오른쪽 51만 7천 개 늘었습니다. 이 숫자가 얼마나 대단한 거냐면 가운데에 2022년 7월 56만 8천 개 이후 5개월 연속으로 계속 30만 개 이상 이하로 계속 줄었었잖아요. 근데 이게 누구한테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어요. 전일 제가 멤버십에서는 골드만삭스는 시장 예상치 18만 개보다 훨씬 높은 30만 개를 예상하고 있다, 이렇게 멤버십 게시판에 글을 올렸었는데 그것보다도 훨씬 많은 51만 7천 개. 더군다나 그 앞에 12월에 지금 26만 개 써 있잖아요. 12월 발표 때도 1월 초에 발표했죠. 12월도 22만 3천 개 했었는데 저 수치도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수정을 한 거죠. 이만큼 미국의 고용시장이 대단히 좋다. 이게 금요일 지표에서 나타난 거죠. 그리고 곧 이어 ISM 서비스의 PMI도 발표를 했습니다. 지난 1월 달에 ISM 서비스의 PMI가 크게 전월에 비해 크게 하락하면서 지수가 본격적으로 상승했었는데 한 달 만에 오른쪽 55.3을 기록했습니다. 붉은색 박스 보이죠?
1월, 그러니까 12월에는 50 밑으로 떨어졌다. 아하, 이 서비스 PMI가 저렇게 떨어졌다는 얘기는 CPI에서 서비스 인플레이션이 진정될 수 있겠다. 이렇게 예상을 하게 만들어서 지수가 상승한 데 힘을 보탰었죠. 그런데 예상과 다르게 서비스 PMI도 크게 반등을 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고용지표의 초강세, ISM 서비스 PMI의 급등, 이게 사람들을 놀라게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인데요. 첫째, 미국 경제 정말 좋구나. 뭐 누가 경기 침체 얘기하냐, 그런 거 아니야. 미국 경제 너무 좋아, 좋아도. 그러면 이렇게 좋다면 증시에서는 1월 한 달 동안 계속 증시를 밀어 올렸던 게 Fed pivot에 대한 기대감이잖아요. 금리 인상 조만간 중단된다. 이 기대감인데 이 정도 좋다면 금리 인상이 3월이 아니야, 5월도 갈 수 있어. 인상이 더 오래 갈 수도 있겠다. 이 걱정하게 만들었죠. 야, 3월이 아니라 5월. 그러면 Fed 이사진들이 이야기했던 12월 금리 그게 아니라 내년에도 이어질 수 있는 거 아니야. 이렇게 걱정하면서 지수 선물 시장이 급격하게 발표하게 하락을 했었죠. 지금 보시는 그림에서, 사진에서 보듯이 NFP가 51만 7천 개 늘자 샌프란시스코 메리 데일리 연은 총재가 그날 연설을 했는데 기준금리가 5.25% 이상 올라가야 된다, 이런 주장도 했습니다. 옆에 불라드 총재가 했던 말은 작년에 했던 말이니까 무시해도 좋고요. 이렇게 NFP가 급등을 하자 달러와 인덱스 지난 11월 초 114.9를 찍고 하락하기 시작한 달러와 인덱스가 1.18% 급등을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자주 증시보다 선행지수 역할을 해왔던 골드, 제가 자주 언급을 했었죠. 골드 가격이 2.81% 마이너스, 무려 54달러가 하락하면서 1900달러 아래로 내려왔습니다. 한마디로 Fed pivot에 대한 기대감이 사라지고 금리 인상이 더 갈 것이다 라는 걱정이 달러와 그 다음에 골드 가격이 그대로 투영된 거죠. 마찬가지로 2년 만기 채권금리, 불과 하루 전 FOMC에서 금리 인상을 했음에도 2년 만기 채권금리는 하락했었죠. 그런데 고용지표, big surprise, ISM 서비스 PMI 예상치 큰 폭 상승, 이건 5.13% 2년 만기 채권금리의 상승을 가져왔습니다. 그런데 발표 시점, 고용지표 발표 시점에서 나스닥을 비롯한 미국 주요 지수는 일제히 선물 지수가 급락을 했어요. 그런데 장을 시작하자마자 ISM 서비스업 PMI 강세에도 불구하고 우린 신경 안 써라면서 그냥 급등, 상승을 이어갔습니다. 나스닥 100 지수, 나스닥 대형주 상위 100 종목을 모아놓은 지금 선물 5분 지수 가져왔습니다. 지금 왼쪽 화살표 밑도 첫 시점이 고용지표 발표 시점입니다. 미국 시간으로 오전 8시 30분, 한국 시간으로는 금요일 밤 10시 30분 고용지표가 big surprise가 나오자 나스닥 지수 저렇게 급락을 했어요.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본장이 시작되자마자 그냥 올라갑니다. 올라가서 계속 ISM 서비스 PMI 필요 없어 올라가던 지수가 갑자기 11시 30분, 미국 시간 오전 11시 30분입니다. 한국 시간으로는 새벽 1시 30분부터 슬금슬금 하락하더니 종가까지 그냥 빠졌습니다. 고용지표나 ISM 서비스업 지수 때문에 지수가 하락하지 않았다는 걸 지금 보여드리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11시 30분 저 때부터 지수가 저렇게 급락하기 시작했는데 무슨 이유가 있었냐 하고 찾아보니까 지금 보시는 그림은 아마존 주가입니다. 아마존이 11시 조금 넘어서부터 저렇게 고점을 찍고 슬금슬금 내려가다가 반등했다가 그냥 꼬꾸라졌습니다. 그럼 아마존은 왜 저렇게 떨어졌느냐, 하락했느냐? FTC, 미국의 거래위원회입니다. FTC에서 아마존을 대상으로 반독점 소송을 준비 중이다라는 뉴스가 마켓워치에서 미국 시간 오전 11시 5분에 나왔습니다. 그리고 12시경에 블룸버그가 다시 확인하는 좀 더 자세한 뉴스를 발표했고, 그 뉴스가 나오자마자 12시쯤 넘어서부터 아마존이 급락을 했죠. 그래서 8% 넘게 하락했고, 아마존이 하락하자 다른 지수들, 나스닥 지수를 비롯한 주요 지수들이 일제히 따라서 하락하게 됐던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보면 금요일에 주가가 왜 하락했는지 제가 이렇게 자세한 이유를 보여드리고 말씀드리는 이유는, 금요일에 왜 지수가 하락했는지 정확한 이유를 찾아야 다음 주, 길게는 그 다음 주까지 지수 흐름을 예측하고 대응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금요일에 왜 고용지표가 발표되자마자 선물지수는 급락을 했지만 그걸 다시 곧바로 회복을 했느냐, 그 이유를 먼저 찾아내야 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찾아온 것이 월간 시간당 임금 상승률입니다. 지금 보시는 그림 1월에 시간당 임금 상승률은 월간 0.3%, 전월에 비해 0.3% 증가했습니다. 근데 0.3%는 Fed가 지난번에도 얼핏 언급을 했지만 0.3% 오르는 것은 당연한 거야 라고 받아들입니다. 매년 급여는 조금씩이라도 올라가잖아요. 즉, 아하, 급여가 이렇게 NFP 51만 7천 개 급등에도 불구하고 임금 상승률이 안정돼 있네. 이게 첫 번째 이유일 가능성이 높고요. 두 번째, 증가한 일자리 어디에서 그렇게 늘었나 하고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지금 풀타임, 그러니까 정규직이라고 말하긴 그렇고 풀타임입니다. 아침 9시부터 오후 5시까지 하루 종일 일하는 일자리, 좀 더 안정적이겠죠. 파트타임보다는. 이 풀타임 일자리가 1월에 27만 8천 개 증가했습니다. NFP가 51만 7천 개 증가했다고 시장이 놀랬는데 저렇게 증가한 숫자를 좀 더 더 파보니까 풀타임 일자리에서 27만 8천 개가 증가한 겁니다. 53%를 차지했네요. 그러면 풀타임 다른 반대편에 파트타임 일자리가 있잖아요. 파트타임 일자리가 얼마나 늘었는지 찾아보니까 1월에 무려 60만 6천 개가 파트타임 일자리에서 증가했던 겁니다. 27만 개, 60만 개면 거의 90만 개, 88만 개인데 51만 7천 개밖에 NFP가 증가하지 않았다는 얘기는 이제 그만둔 사람이 있다는 얘기죠. 아무튼 중요한 건 일자리 증가의 대부분은 풀타임이 아니라 파트타임이었다는 얘기예요. 무려 60만 6천 개. 근데 이런 파트타임 일자리의 증가는 지난달에도 계속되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얘기냐. 고용지표가 질적으로 그렇게 나빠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증시가 고용지표가 아주 대단한 내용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상승으로 반응한 이유는 첫 번째, 앞에서 언급했듯이 임금 상승률이 월간 0.3% 수준으로 계속 안정되고 있다는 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보시는 것처럼 늘어나는 일자리가 풀타임도 아니고 파트타임이었다. 고용지표의 질적 요소가 나빠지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고용지표가 이렇게 질적으로 나빠지고 있다. 파트타이머 위주로 일자리가 증가하고 있다는 얘기는 결국 임금 상승률이 계속적으로 안정될 수도 있다. 시장이 이렇게 많이 늘었어 하고 걱정을 했지만 안의 내용을 살펴보니까 아이고 양쪽으로 시간제 일자리만 늘었을 뿐이네. 그렇다면 질적으로 나빠진다면 걱정할 필요 없겠네 하고 반응을 해버린 거죠. 지금 보시는 그림은 challenge job cut이라고요. 기업이 나 몇 명 감원하겠다 이렇게 발표한 숫자들입니다. 이 숫자가 12월에 한 달에만 지금 10만 개고요. 10월 이후에 급속하게 증가하고 있죠. 그런데 감원을 발표했는데도 불구하고 고용지표가 좋아지고 NFP가 늘어났다. 이건 뭐냐? 발표한 것과 실제 감원을 하는 것은 시차가 따르잖아요.
그런데 결국은 저렇게 발표했기 때문에 이제 시차를 두고 실제 감원에 들어가면 앞에 part-timer 일자리는 더 늘어나고 질적인 구성은 어쩔 수 없이 하락할 것이다. 이렇게 본다는 겁니다. 이렇게 보는 것을 실제 채권시장에서 채권금리가 오르긴 했지만 FedWatch에서 12월 13일 2023년 12월 13일 금리 예측을 하는데 변하지 않았어요. 올해 12월 13일에 지금 미국의 기준금리는 4.5%에서 4.75%를 계속 예상하고 있는데 고용지표 강세에도 이건 변하지 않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뭐냐? 심지어 5월에 금리 인사 한 번 더 할 거라는 FedWatch에서 크게 올라갔지만 연말의 기준금리는 오히려 최소 한 번 이상 인하할 수밖에 없을 것이다 라고 배팅하고 있다는 겁니다. 즉 시장이 놀라지 않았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가끔 언급했죠. Put call ratio. 풋과 콜의 거래량으로 시장의 어떤 지금 현재 참여자들이 어떤 선택을 하고 있는지 보여주는 지표인데요. 오른쪽 파란색 동그라미 보이시죠? 예, 여전히 콜 옵션이 거래량이 많습니다. 즉 옵션 투자자들은 고용지표 이런 거에 놀라지 않고 여전히 증시는 상방으로 갈 것이다 라고 배팅하고 있다는 것을 말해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결론을 내야죠. 여러분 주식 굳이 팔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put call ratio나 FedWatch를 볼 때, 그 다음에 고용지표의 질적 구성을 볼 때 증시는 피봇에 대한 기대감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다만 1월 많이 올랐잖아요. 정신없이 올랐으니 최소한 좀 에너지를 충전하고 손바뀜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1월에 높은 상승세에 따른 단기 조정 가능성은 당연히 남아있다고 보고, 또 중요한 이벤트가 월요일에 한국 시간으로 이제 화요일 새벽에 되겠죠. 파월 의장이 연설 예정입니다. 이 파월 의장이 금요일에 고용지표에 대해서 분명히 코멘트를 할 가능성이 있는데 그 내용에 따라서 증시 단기 조정이 좀 길어지거나 단기 조정 필요 없이 올라갈 수 있다. 그 점에 대해서는 좀 더 두고 보자. 월요일 파월 의장의 입을 좀 보고 대응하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예, 어떻습니까? 증시는 아직도 Fed pivot에 대한 기대감을 이어가고 있다. 이건 확실합니다. 그리고 고용지표도 결국은 질적으로 악화되고 있으니 결국 떨어질 것이다. 이게 증시, 미국 증시의 금요일 반응이라고 봅니다. 중요한 건 골드와 인덱스, 달러와 인덱스가 골드는 하락했고 달러와 인덱스는 상승을 했죠. 이거 약간 불안 요소가 있어요. 그런데 월요일 파월 의장이 어떤 발언을 할지 일단 지켜보시고, 그렇지만 중요한 건 고용지표에 대해서는 겁낼 필요 없다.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여러분 안녕.